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지금 복지관 가서 어르신들 간식 드리고 좀 즐겁게 노래 불러드리고 올 예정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에요. 가서 어떤 노래를 해야 되는지 다 정해가지고 했는데, 아 이게 조금 복장도 그렇고 좀 더 과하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르신들 예의를 차리다 보니까 과하게 하지 못했어요. 어린 소녀, 소년이 되신 그런 느낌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약간 오늘 좀 무리하게 가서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인중에 아주 정확하게 여드름이 났죠? 멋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간식 만들고 있는 동생을 데리러 갑니다. 이렇게 짐을 한가득 씌워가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와, 좋아요. 아, 좋아. 으쌰.
진짜 덕분에 편하게 갑니다.
으쌰, 아닙니다. 자, 가시죠.
화이팅!
출발. 그리고 이것도 있어, 송이야.
화이팅! 뭐요?
약간 뭐 쓸래? 나는 저 산타 모자를 써야 되거든?
저요? 저는 네, 좋아요.
너는 루돌프 해. 루돌프 쓰고 나눠드려, 알겠지?
음, 좋아요, 좋아요. 와, 짱인데?
가락점에 있는 거, 어.
역시 원장님은 다르시네요.
나도 사실 반짝이 자켓 입고 막 이렇게 하고 싶었거든? 근데 뭐랄까, 너무, 너무 그 분위기가, 그, 그 내가 그 무대를 봤어.
응. 응.
고급스러워가지고 반짝이로 약간 막 파티 분위기를 막 그렇게 하기엔 좀 그렇고 해서 어머니 아버지들 젊음으로 돌아가게 하려고 좀 약간 좀 막대하고
응. 응. 어, 좋다, 좋다. 아, 근데 진짜 반짝이 입고 오면은 진짜.
이제 오빠 왔다!
아, 근데 호응 없으면 나라도 해야겠다.
오빠 왔다! 괜찮아, 괜찮아.
가수의 삶.
야, 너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laughs>
이렇게 시간 내주셔가지고
아, 아닙니다. 저도 좋은 기회 할 수 있어.
예, 우리 어르신들 많이 즐거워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쿠키 칠십오 개 오늘.
그 느낌인데. 아, 아.
아, 뭔가 내가 또.
네, 근데 불, 불편하시면 유선 쓰셔도 상관없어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고 한번
리허설, 리허설. 아, 목을 풀.
깜짝만 해보세요.
Tension up, tension up.
화이팅 화이팅!
응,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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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하.
어때요?
아니요, 지금 너무 좋습니다.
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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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음.
우!
요게 좀 이렇게 나와서 어르신들 같이 후.
응.
아,
네, 유도를 조금
앞으로 나오시는 분들
그렇게 해도 되나요?
해주셔야 되는. 예, 네, 그럼요, 그럼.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인가요?
예.
아,
어,
어, 괜찮지 않나요, 선생님?
예, 괜찮을 거예요.
예.
권장하지는 않지만, 근데 어르신들이 넘어질 수가 있어서 어르신이 자발적으로 나오면 제지할 필요는 없지만 안 나오시는 어르신은 나오자고 막 이렇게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이해했습니다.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예, 예.
네.
다음에는 뭔가요? 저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냥 직원 공연이어가지고 바로 다시 차분해질 거라.
아.
그냥 그리고 그래도 여기가 제일 빵 하고 이제 직원들 하면서 좀 마무리 느낌으로 가면서 이제 송년 성탄 영상 보고 끝.
<laughs> 음. 음, 음,
막 살짝 이런 느낌으로.
음. 여성 어르신이 많으신가요?
네.
남성 어르신 더 많으세요?
아, 여성 어르신이 더 많으세요. 네.
아. 형님들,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가수 동생 왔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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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우후. 나이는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자, 우리 어르신들 박수 치면서 우리 건강해지고 또 우리 기운차게 복을 얻으시면서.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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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해 나. 네, 형님들, 누님들 봐주셔서 반갑습니다. 저는 저기 송파구에서 넘어온 가수 이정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 티비에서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보신 적 없으시죠? 티비에 안 나갔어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이 연말에 즐거운 분위기 어르신들이랑 함께 보내고 싶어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 잘했나요? 네! 아, 좋습니다. 제가 한번 한국 앵콜이 지금 들어와가지고 급하게 또 지금 어, 준비를 했는데 어, 하나 또 불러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직 주세요! 자, 조금 빠른 노래거든요, 여러분들. 무조건 아시나요? 무조건! 박수를 좀 빠르게 주셔야 되는데 힘드시면 좀 천천히 주셔야 됩니다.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짠짠짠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시 짜짜라짜라짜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자, 여러분들, 어, 형님들 누님들 신나시면 머리를 박수면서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 내년에 또 올 수 있겠죠? 아, 내년에 꼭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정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laughs> 어떻게 했다?
진짜 호응이 너무 좋았어.
아, 그니까.
앞에 맨 앞에 분은 감격을 약간.
어. <laughs>
제가 오빠 찍다가 그분 표정밖에 안 보여가지고 <laughs> 이거 찍고 있었거든요.
어. 아, 진짜? 좋아. 양로원 뿌시기 성공.
어, 완전 성공.
음.
너무 좋아.
한 거죠.
완전 짱이었어. 어땠어요? 앞에서 표정 보였어요, 어르신들?
어, 다 보였지.
진짜?
어르신들 솔직히 내려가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거기까지 하기에는 이제 뒷타임의 그 분위기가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좀 안, 좀 뭔가 그래가지고 사실 더 터트릴 수 있었어.
응, 응. 음, 음, 자제했다?
근데 이제 조금 조절해서 이제 중박으로 터트렸다.
응. 이렇게, 쓰- 응.
원래는 대박까지 터트릴 수 있는데 중박 정도로.
이렇게 섬세한 아티스트입니다.
<laughs> 왜냐면 그 행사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항상 행사 측에서 원하는 그 바이브가 있거든요.
아, 네. 음, 음.
그거 근데 좀 보니까 더 해도 될 것 같았어, 뭔가.
맞아, 맞아.
어, 더 해서 나중에는 막 이렇게 탬버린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막 내가 치다가 막 어르신들도 치라고 주시고 드리고 막 이러고.
춤춰도 될 것 같아요, 오빠.
아, 춤춰도 될 것 같아.
아, 오늘 좋은 경험이었다.
익숙했던 이석이 날 그래서 야, 많이 다니자.
어, 좋아요.
<laughs> 뭐 나도 난 그래서 이제 내년에 행사 많이 다니거든.
전 어디 있든. 응. 아, 진짜?
어, 정글로 그 어, 진짜로 지금 만들어서 일월 일월에 촬영이 있어.
맨날, 오, 좋다. 어. 오, 진짜?
어, 커버 영상 촬영 있어.
우와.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이제 행사 다녀야 돼요. 오랜만이라서 살찌고 노래 부르는 게 처음이라서 아, 몸이 많이 무겁다 진짜 확실히.
응. 아, 진짜?
옛날처럼 그 에너지가 아, 좀 어려운 것 같아. 빨리 살을 빼야 되겠어.
음.
<laughs> 현아, 기분이 이상해?